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1000만원대 가성비 좋은 준중형, 중형, 준대형 총 4대의 중고차를 선정하였습니다. 4대 모두 17년식 이상으로 이 가격대라면 꼭 이 차 구매를 추천드리는 차량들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2세대 K3입니다. All New K3는 내수 사양에는 현대기아 최초로 감마2 1.6L 엔진과 CVT 변속기가 적용됩니다. 신규 엔진과 새로운 미션이 적용되어 복합 연비는 15인치 휠 기준으로 무려 15.2km로 기존 1세대 대비하여 10% 이상 향상된 연비를 보여줍니다. 감마2 엔진은 GDI 방식과 MPI 방식이 같이 적용된 dual port injection 방식으로 GDI의 출력을 유지하면서 GDI에 수반되는 문제를 보완한 엔진입니다. CVT 미션은 닛산의 무단 변속기처럼 자동 변속기 같이 변속하는 로직을 만들어 놓아서 예전 CVT 같이 변속 없이 RPM만 높아지는 특유의 이질감이 없습니다. 제 이전 영상에서 1000만원에 준중형을 사야 한다면 저는 K3보다 아반떼 AD를 추천드렸는데요. 1000만원에 구매 가능한 1세대 K3는 아반떼 MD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아반떼 AD가 안전이나 주행 부분에 더 우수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000만원에서 좀 더 돈을 쓸 수 있다면 저는 아반떼 AD보다 2세대 K3를 추천드립니다. 아반떼 AD를 구매하려고 시세를 보면 연식이 6, 7년 된 차가 감가가 5, 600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이 가격에 사는 게 맞나 생각이 드는 가격인데 2세대 K3는 18년에 출고된 차량이고 상대적으로 감가가 많이 되어 가성비 좋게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이 연식에는 비교군이 삼각대인데 삼각대보다는 K3의 디자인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반떼 AD를 구매할 가격에 100에서 200만원만 더 보태면은 연식 좋고 옵션 괜찮은 All New K3를 살 수 있습니다. K3는 18년식 럭셔리 등급의 평균 시세는 1200만원대이고 용도 이력 없고 흰색에 5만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도 1400만원 초반에 상태 좋은 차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연식과 옵션이 많아지면 가격대도 모르고요. 또 댓글로 이 가격 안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나올 것 같아서 다시 알려드립니다. 18년식 럭셔리 트림 기준입니다. 전세대 대비하여 개선된 플랫폼을 적용하여 더 안전해졌고 특히 기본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크기도 더 커져서 축거가 2700mm일 정도로 여유로운 실내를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엔진과 변속기, 신규 플랫폼이 적용된 2세대 K3가 첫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두 번째 추천 차량은 All New 말리부입니다. 1.5와 2.0 터보 라인업이 있고 변속기는 3세대 보령 미션입니다. 미션은 악명 높은 것과는 대조적으로 크게 문제되지 않는 평이한 수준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2.0 터보 엔진은 고급유 세팅이 되어 있어 유지비를 생각한다면 1.5 터보 라인업을 추천드립니다. 말리부 2.0 터보 가장 높은 LTZ 등급의 평균 중고 가격은 1,300만원대이고 5만 정도 주행한 1인 신조 무사고 차량 가격은 1,500만원대입니다. 이 차의 출고가가 거의 4천만원이었는데 엄청난 감가입니다. 경제성이 좋은 1.5 터보의 가장 높은 등급의 평균 가격은 1,200만원대입니다. 상태가 좋은 6만 정도 주행한 1인 신조 무사고 차량도 1,400만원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시세는 참고용으로 알려드린 거고 추가 옵션 유무, 연식에 따라서 중고차 가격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리부 2.0 터보 LTZ trim 출고가가 4천만원에 육박했고 1.5 터보도 출시가가 3천만원이 넘어갔는데 감가를 시원하게 먹어서 가성비 좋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살 때 좋았던 만큼 팔 때도 시원하게 감가되어 아마 눈물 흘리며 팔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3천만원 싸게 샀으니 몇백만원 감가는 감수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쉐보레 차는 한 번 사면 오래 탄다 생각하고 사셔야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하지만 오래 타는 걸 막는 비싼 수리비가 있는데요. 공임은 사설에서 고치면 괜찮다고 하지만 부품값이 비쌉니다. 말리부 타는 제 친구가 주차하다가 부딪혀서 헤드라이트가 깨졌는데 수리비가 100만원이 나왔습니다. 이걸 보면서 이래서 쉐보레 쉐보레 하는구나를 알았습니다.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제 생각에 이 차는 장점이 더 많은 차입니다. 1,500만원대 말리부는 풀옵션 차량으로 HUD를 제외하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옵션이 다 있고 잘 찾아보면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GM의 당시 최근 플랫폼인 입실론2 플랫폼을 적용하여 크기도 커지고 최신 안전 규정을 다 대응하는 안전한 차체입니다. 무엇보다 쉐보레 차답게 주행감이 좋습니다. 전세대 말리부는 트렁크는 넓지만 뒷좌석은 좁고 차는 무겁지만 엔진의 힘이 부족하고 미션은 갤갤대고 총체적으로 난국이었는데 All New 말리부는 이 모든 게 다 개선되었습니다. 그랜저보다 긴 전장을 갖고 있어 넓은 2열 공간을 확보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대에 비하여 100kg 가까이 무게를 덜어냈습니다. 강성이 부족하지 않음에도 경쟁차들보다 가벼운 건 downsizing한 엔진과 모든 부품에서 경량화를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GM은 경량화에 미쳐 있었는데요. 경량화를 위해서 부품의 단가가 올라가더라도 설계를 바꾸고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필요 없는 부분에 구멍을 뚫는 등 이렇게 하면 어떻게 단가를 맞추나 걱정스러울 정도로 경량화에 집중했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경쟁 차종을 압도하는 출력입니다. 캐딜락과 카마로에 들어가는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있어 2.0 터보의 제로백은 무려 6초대이고 1.5 터보도 8초대의 제로백을 갖고 있습니다. LF 소나타가 11초대이니 성능으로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인터넷에서 찬양을 받았고 서민들의 카마로 공도위의 슈퍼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아마 라세티 프리미어 이후로 쉐보레 팬을 가장 많이 생기게 만든 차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부품값이 비싸서 유지 보수 측면에서 현대기아 대비 다소 불리한 부분이 있지만 이 성능에 이 가격대면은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1,500만원대 풀옵션 중형차, 시원한 가속 성능 말리부가 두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은 8세대 소나타입니다. 소나타 DM8은 하이브리드를 제외하면 4개 엔진 라인업이 있지만 오늘은 가솔린 1.6 터보와 2.0 자연흡기 그리고 LPI 모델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500cc 엔진이 적용된 소나타 N라인은 세타3 엔진 초기의 엔진오일 감소 이슈와 습식 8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어 주력이 아니기도 하고 아직 좀 더 두고 봐야 할 부분이 있어 이번 영상에서는 3개의 엔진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과 API 엔진에는 이전 소나타에 들어가던 누 엔진의 개선형이 적용되었는데 기존 엔진보다 마력과 토크는 살짝 감소했지만 구동 손실을 줄이고 실용 구간 위주로 세팅을 하여 오히려 바퀴로 보내는 휠 마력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LF에서 11초대이던 제로백 성능이 DM8로 넘어오면서 10초 초반으로 감소하여 10% 정도의 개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수치상으로 출력이 증가한 것과는 대조적으로 초도 물량을 인수한 오너들이 일상 영역에서 초반 가속 성능이 답답하다는 평가가 많았고 현대에서도 이를 인정하고 20년 4월 출시한 연식 변경 모델부터 변속 로직과 가속 응답성을 개선한 차량을 출시했습니다. 1.6 터보는 감마2 엔진이 적용되어 있고 180마력 27토크로 높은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속기와 스티어링 휠도 2.0 모델에는 6단 자동 변속기와 CMDPS가 적용되었지만 터보 모델에는 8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RMDPS가 적용되어 가격은 일반 모델보다 좀 비싸지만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2.0 엔진 기준으로 가장 낮은 스마트 등급의 평균 시세는 1,500만원에서 1,600만원대입니다. 깡통이다 보니 거의 모든 매물에 용도 이력이 있고 옵션이 많이 부족합니다.
옵션이 좀 있는 프리미엄 트림 6에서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은 1,700만원에서 1,800만원대에 찾을 수 있고 1인 신조의 흰색에 주행거리 짧으면 1,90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완전 최상의 조건보다는 주행거리나 기타 사항들을 좀 타협해서 1,000만원 중후반의 매물을 찾는다면 가성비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은 엔카에서 제공하는 평균값이고 참고용으로 알려드립니다. 옵션 추가 여부와 색상과 상태에 따라서 가격은 좀 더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LPI 시세는 가솔린보다 소폭 높은 가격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1.6 터보의 시세는 가솔린 2.0보다 100에서 150 정도는 더 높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때문에 많이 까이지만 소나타는 성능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소나타는 현대차 처음으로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된 차로 새로운 플랫폼 적용으로 무게중심이 낮아져 주행감이 개선되었고 신설된 안전규정을 다 대응하는 안전한 샤시입니다. 그리고 최신의 현대차답게 안전옵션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 안전옵션이 가장 낮은 등급인 스마트 트림에도 적용되어 있어 사고의 위협성이 감소하고 소소하게 보험료도 절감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디자인은 아직도 호불호가 강한 편이지만 오너가 가장 많이 보는 부분은 실내인데 실내의 인테리어는 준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버튼식 변속기가 적용된 건 좀 아쉽습니다. 5m 육박하는 차체로 여유로운 실내와 준중형에 가까운 공인연비, 새로 적용된 샤시와 세팅으로 인해서 기본기가 좋아진 소나타 DM8이 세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마지막 추천 차량은 그랜저 IG입니다. 제 생각에는 요즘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현재는 HG의 자리를 물려받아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랜저답게 가장 낮은 트림, 흔히 말하는 깡통부터 기본적으로 이중접합 차음유리, 천연가죽 시트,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등 기본 옵션 외에 고급 사양이 많이 적용되어 있고 정품 내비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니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이것 또한 장점입니다. 디자인도 저는 페이스리프트 버전보다 그냥 그랜저 IG가 낫다고 생각하는데 더 뉴 그랜저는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뀌어서 제 눈에는 아직 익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설문 결과도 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다만 IG 페이스리프트가 풀 체인지급으로 변했기 때문에 IG 그랜저는 마치 두세 대 전 자동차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어쩔 수 없습니다. 17년식 2.4 모던 트림의 평균 구매 가격은 1,500만원대입니다. 그랜저 IG도 DM8 소나타와 비슷한데 1,500만원대 모던 트림은 가장 낮은 트림답게 용도 이력이 있는 차가 대부분입니다. 프리미엄 등급 무사고 6에서 8만 정도 주행한 차량은 1,800에서 1,900만원대 시세가 형성되어 있으며 주행거리를 좀 늘려서 10만 이상으로 보신다면 1,000만원 중후반대에서 충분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주행거리를 좀 타협해서 1,000만원 중후반대의 매물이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랜저 IG는 LF 소나타의 플랫폼과 탄탄한 하체 세팅에 더해져 주행 안정감이 전세대 대비하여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소나타 급 차이를 두는 고급스러운 승차감과 탄탄한 하체 세팅에 더해져 중장년층이 탄다는 이미지를 탈피하고 IG부터는 넓은 연령층이 선택하는 차가 되었습니다. IG는 고급차를 표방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실내 인테리어 마감이 상당히 우수한데 천연가죽 시트와 인조가죽 대시보드, 크롬으로 깔끔하게 마감된 도어 트림, 천연가죽으로 감싸진 변속기 레버 등 힘이 제대로 들어간 인테리어 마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E클래스나 볼보 S90 등 프리미엄 브랜드의 준대형급 모델의 인테리어에는 비할 바가 못되지만 가격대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이 가격대 준대형차 중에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마감 퀄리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대 모델인 HG의 기본으로 적용되던 나파 가죽이 빠지고 천장 마감재도 HG에서는 스웨이드였는데 평범한 직물로 변경되는 원가 절감이 좀 아쉽습니다. 그랜저 IG는 엔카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포함하여 중고차 매물이 약 3,000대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전 연령층에서 고르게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신차 판매가 많았던 만큼 중고차 매물도 많아서 조금만 발품을 판다면은 내가 원하는 조건에 딱 맞는 중고차를 고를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실내 크기는 제네시스 G80보다 오히려 넓은데 제네시스는 후륜구동 세단이기도 하고 운동 성능을 높이고자 무게 배분에 신경 쓰다 보니 전장은 제네시스가 더 큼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은 오히려 그랜저가 더 넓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세단으로 온 가족을 태우고 여유롭게 주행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탄탄한 주행감, 넓은 실내, 차량의 네임밸류, 고급스러운 소재감을 갖고 있는 그랜저 IG가 마지막 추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